건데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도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요거 권총같이 생긴 마사지건, 하나는 요거 라크로스 볼이 아니고 이게 테니스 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더 구할 수 있어요. 문방구에 가면 다 팔고, 그리고 또 덜 딱딱해요. 그래서 초보자들은 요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했거든요. 이렇게 두 가지. 그래서 팔 푸는 걸 알려드릴 건데, 이 마사지건을 쓰는 이유는 그냥 편리해서 쓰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돈 내고 손을 이렇게 마사지 받고 싶은데 현실적으로는 너무 불가능하기 때문에 돈이 많으면 상관없는데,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계속 편안하게 때리는 게 좋아요. 이렇게 등 대고 다 마사지하면 돼요. 그래서 다리를 편안하게 놓고, 저도 이쪽 전완 근육이 좀 과도하게 사용하게 되면 손목 움직임이 계속 제한되고 이런 통증이 좀 생기거든요. 부터 먼저 마사지를 해주세요. 그래서 마사지건에 요 플랫한 거 있죠. 마사지건에 보면 이렇게 평평한 거, 요걸로 시작을 해보세요. 저는 이거 1단으로 합니다. 이렇게 해서 요 안쪽 있죠. 안쪽부터 천천히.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관절 이 뼈 쪽 있죠. 뼈 쪽을 때리지 말고 근육 쪽을 당겨주세요. 아, 때려주세요. 근육 쪽을 이렇게 총으로 쏘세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하면은 요 모터도 계속 망가지기 쉽고 그러니까 천천히 그냥 대면 알아서 쳐요. 그냥 천천히 이렇게 돌리면서. 그래서 한 약 2분 정도 해주시면 돼요. 2분. 그래서 안쪽부터 이렇게 2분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바깥쪽 2분 이렇게. 이쪽 근육이 저도 많이 뭉쳐요. 저도 이제 그립을 많이 잡고 하는 운동들 많이 쓰니까 이렇게. 그래서 안쪽부터 2분 하고 바깥쪽 2분 이렇게. 이렇게 2분 끝냈으면은 이두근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두근, 이두 쪽도 이렇게, 이두 근육도 마사지. 이두 근육을 2분 해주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3두까지. 절대 꽉 누르지 마세요. 알아서 치게. 강도가 좀 약하면 여기 올리면 되니까. 5단계까지 있어서 완전 좋아요. 보통 막 단계가 몇 개 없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이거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도 2분. 그러면 이제 뭐 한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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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8분 정도 했잖아요. 마사지건을 이렇게 먼저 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마사지건을 쏴도 이 손으로 눌러보면 유독 심하게 뭉친 그런 부위 지점들이 있어요. 그걸 이제 트리거 포인트라고 부르는데, 그 지점을 그냥 좀 누르고, 만약에 내 안쪽 여기가 되게 심하게 여기 뭉쳐있다, 여기 유독 여기가 심하다, 여기를 누르고 근육을 펴줬다가 수축하고 펴줬다가 수축하고, 꽉 누른 상태에서 근육을 이렇게 펴줬다가 수축하고 펴줬다가 수축하고 10번 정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이렇게 딱 두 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다리 쪽을 두 번째 알려드릴게요. 많이 뭉치는 근육 중에 하나가 다리. 다리를 제일 많이 쓰긴 하는데 저도 전완이랑 다리가 제일 많이 뭉쳐요. 그래서 첫 번째 전완 알려드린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리 근육 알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다리 근육은 이 파워는 2로 놓고 합니다. 2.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무릎, 이 4시 방향 쪽 있죠. 여기부터 그냥 천천히 이렇게 때려줘요. 이쪽도 많이 뭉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IT 밴드라고 하거든요. 여기 이쪽도 좀 싸주세요. 이렇게 꽉 누르지 말고 으이씨 이렇게, 예? 그러면 기계 오래 못 써요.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때려주니까 그렇게 편안합니다. 사실 누가 싸주면 제일 좋긴 한데 보통 이제 혼자 쏘는 사람들 많으니까. 그래서 이것도 여기도 2분 정도 싸주면 돼요. 2분. 약간 이렇게 좀 싸주다 보면은 혈액순환이 좀 되거든요, 원활하게. 그 다음에 또 어디? 뒤에. 네. 저는 이제 이쪽 근육이 많이 뭉쳐요. 그래서 여기를 좀 많이 쏘는 편이고, 그다음 뒤쪽도 많이 뭉치는데 뒤쪽은 여기 이렇게 그냥 쏴요. 네. 그래서 좀 약하다 싶으면 한 번 더 올려서. 오케이. 자, 마사지건으로 2분 정도 쐈죠. 그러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테니스 공으로 트리거 포인트 지점을 딱 찾을 거예요. 자, 이쪽 오세요.